도쿄 여행 어딘가 이상해진 장어덮밥을 만났다. 아사쿠사에서 도보 5분, 아사쿠사 유니크로 건물 4층의 Asakusa Yokocho. 지금 인스타에서 핫한 솟은 장어덮밥은 비주얼이 어지럽다. 주문은 QR코드를 스캔하면 쉽게 가능하다. 밥그릇에 3인분 이상의 밥을 쌓고 그 위에 장어 소스를 뿌려준다. 계란말이를 얹고 한번 쪄낸 부드러운 장어를 다시 숯불에 지글지글 구운 뒤 밥에 얹어주면 완성. 보는 것만으로도 배가 불러오는 것 같다. 혼자 먹기는 힘들고 3명이서 먹어야 다 먹을 수 있는 것 같은 양. 여기에서 꼭 주문해보라는 우나기 가마노 호야키. 뼈가 대부분 제거된 원시 장어구이 꼬치로 소금으로만 간을 했는데 뼈가 없고 살이 통통해서 꽤 괜찮다. 장어 전문점이라 장어에 맞는 하이볼도 준비되어 있는데 사과 맛이 나는 하이볼이 기가 막히게 잘 어울린다. 크, 이 맛이지. 한 그릇 뚝딱 잘 먹었다. 주소는 댓글을 확인하자. 도쿄여행 아사쿠사 근처에서 유명한 아사쿠사 규카츠를 들렀다. 저녁 8시인데도 웨이팅이 많아 1시간 30분 정도를 기다렸다. 메뉴는 고민할 필요 없이 규카츠 정식 규카츠 한 장을 주문했다. 직원 아주머니가 실수로 규카츠 두 장을 주셔서 럭키. 맛있어 보이는 규카츠. 대부분 이렇게 저렴한 규카츠는 인공육을 사용해서 잘 익혀 먹어야 한다. 앞에 놓여진 불판에 지글지글 잘 익혀주자. 잘 익으면 밥 위에 그대로 올려 먹어도 좋고 소스를 사용하여 맛의 변화를 느껴도 좋다. 다른 지역에서 먹었던 규카츠와 크게 다를 건 없었고 여전히 맛있다. 아사쿠사 규카츠, 솔직하게 거의 2시간의 웨이팅을 해서까지 먹을 필요는 없는 것 같다. 한 그릇 뚝딱 잘 먹었다. 주소는 댓글을 확인하자. 도쿄 여행 역시 햄버거 스테이크는 빼놓을 수 없지. 아사쿠사 근처의 아사쿠사바시에서 자칭 도쿄에서 제일 맛있다는 햄버거 스테이크 집을 들렀다. 니쿠쇼쿠도 유 라지 와규 햄버거 스테이크가 200g에 1,080엔, 밥은 소자가 130엔이다. 정육점을 운영하는 가게라 다른 가게보다 저렴한 가격. 양이 꽤 많아 만족스러운 비주얼. 와규를 한 덩이 떼어내어 야키이시에 얹어서 잘 구워준다. 6종류의 소스 중 특이해서 골랐던 네기시오 소스에 푹 담궈서 한입, 잘 구운 뒤 밥에 올려 한입. 이 녀석 밥도둑이다. 마지막으로 밥에 올린 뒤 소스도 뿌려 한입. 과연 줄서서 먹을 만한 맛이다. 혹시 야키이시가 식었다면 교체를 요청하면 된다. 한 그릇 뚝딱 잘 먹었다. 주소는 댓글을 확인하자.
도쿄 여행. 낮에 스카이트리를 관광하고 밤에도 스카이트리의 야경을 음미할 수 있는 호텔을 들렀다. 도부 레반트 호텔. 긴시초에 위치해 있어 번화가 라인보다 저렴하지만 교통이 편리해서 추천하고 싶은 지역이다. 호텔에서는 공항까지 버스와 디즈니까지 가는 버스가 있어 더욱 매력적이다. 주변역이 도보 5분, 돈키호테가 걸어서 1분, 신지다이가 5분, 쇼핑몰도 다양하게 위치해 있어 불편할 게 없는 지역. 일반 방의 룸 컨디션은 약간 올드한 느낌. 스카이트리는 너무 잘 보인다. 조식은 평범하지만 디즈니 가는 버스를 아침 일찍 타야 한다면 조식 대신 런치박스를 받을 수 있다. 특별한 날 야경에 잘 어울리는 오마카세 디너도 꽤 괜찮다. 역시 호텔 디너라면 샴페인이지. 오르데브르와 전체 요리, 오스쿠리, 야키모노, 와규 피레 참숯 가마구이, 캐비어 군 한 마리, 화분 디저트, 미니 과자, 커피가 나온다. 한 그릇 뚝딱 잘 먹었다. 도쿄 여행. 도쿄에서 프렌치로 대박이 터져 2016년 가장 핫하던 오레노 시리즈에서 시부야의 야키토리점을 새로 런칭했다. 오레노 야키토리. 시부야에서 도보 5분. 시작은 특선꼬치 3종. 일반적인 야키토리보다 조금 비싸다고 생각했지만 볼륨이 느껴지는 두툼함이 만족스럽다. 두툼한 츠쿠네를 하나 집어 계란 노른자에 푹 찍어 맛본다. 이거지 이거. 레바와 모모니쿠도 꽤 괜찮다. 좋은 재료를 사용한 야키토리란 느낌. 야키토리에 맥주는 국룰이지. 크, 시원하다. 다음은 오마카세 5종 세트. 확실히 특선 야키토리보다는 얇지만 가격이 착하다. 다양하게 먹고 싶다면 오마카세를, 한 개를 먹더라도 제대로 먹고 싶다면 특선을 추천한다. 비주얼이 좋은 와규구이 카르파초도 시켜본다. 살짝 익힌 와규를 와사비 소스에 싸서 한 입에 먹는데 비주얼 전문인 것 같다. 한 그릇 뚝딱 잘 먹었다. 주소는 댓글로 확인하자. 도쿄여행. 젊은이들의 거리 시부야에서 디저트는 빼놓을 수 없지. 10년 동안 시부야에서 조용히 맛있는 디저트를 팔고 있던 아이보리씨. 시부야 한정인 프렌치 토스트 나폴레옹 파이를 시켰다. 브리오슈 빵에 커스터드 크림과 크림치즈를 샌드하여 구워낸 프렌치 토스트에 딸기와 라즈베리의 새콤달콤한 베리 소스를 합친 나폴레옹 파이를 연상시키는 프렌치 토스트다. 분량 빼려고 주저리 주저리 떠들었는데 그냥 맛있게 생긴 비주얼에 커스터드 크림과 크림치즈가 농후하니 참 괜찮다. 또 하나는 베리 디럭스. 오픈 당시부터 스테디셀러로 크림치즈와 블루베리 잼을 샌드한 프렌치 토스트에 5가지의 과일, 저지 우유, 휘핑크림, 그리고 라즈베리 소스를 추가했다. 한 그릇 뚝딱 잘 먹었다. 주소는 댓글을 확인하자.
도쿄여행, 연진이가 좋아할 것만 같은 시부야 최고급 호텔을 들렀다.
엄청 뜨거운 거 몸에 대진 않았어?
세루리안 타워 도큐, JR 시부야 서쪽 출구에서 도보 5분, 로비는 5성급 호텔답게 높은 층고로 개방감을 더한다. 이번 숙박은 executive room, flex 좀 했다. 체크인도 executive 라운지에서 진행된다. 방은 넓고 깔끔한 스타일. 창밖으로는 시부야가 한눈에 들어온다. 찬장에는 여러가지가 있지만 생수와 네스프레소 머신만 무료니 주의하자. 욕실도 수준급. 어메니티는 고급 호텔답게 록시땅을 준다. 사실 메인은 라운지, 조식, 카페, 해피아워 세 타임으로 나눠서 완전한 사육을 담당한다. 카페 타임과 해피아워 시간에 만나는 퀄리티 좋은 음식들. 한국인의 사랑 카쿠아이가 없어 아쉬웠다. 라운지 아침 조식도 꽤 괜찮다. 시부야에서 풀장이라니 좀 낯설은데 풀장과 사우나, 마사지 의자까지 있어 연진이가 좋아할 것 같다. 해외에서 편리하게 카카오톡으로 맛집 주소를 받아오세요. 3분 여행을 검색 후 채팅 탭에서 원하시는 탭을 선택하면 모든 리스트를 한눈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구글맵에 리뷰도 남겨뒀으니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